안녕하십니까, 한빈입니다. 자, 오늘은 <laughs> 한빈TV의 새로운 멤버, 이제, 야, 너, 가명으로 하고 싶어? 본명으로 하고 싶어?
나 가명이랑 본명이랑 뭐 똑같은데?
이름? 어, 그래? 아, 나오는구나. 그래, 너 본명으로 할게.
응.
자, 오늘 한빈TV 새로운 멤버, 성은 지킬게. 리나와 함께, 로블록스를 할 건데, 어? 뭐, 여기 떨어지는
아씨, 바보 새끼. <laughs>
어쨌든 해보겠습니다.
오케이. 빨리 빨리 다시 올라와라.
싫은데?
안 올라오면 게임 못한다, 씨.
나 찾아봐.
오케이.
너무 대놓고 보이나?
Hi.
누구세요?
나 얘임. 너 옆에서 점프하는 애.
아, 어디지? 응.
나 얘야.
어디지?
나 얘라고.
어,
12소녀, 씨. 현질캐 있잖아, 왜.
나는 이런 게임에 현질 안 해요.
나 얘임. 나 한 500로벅스밖에 현질 안 했어.
한빈 없다.
야, 개잘 어디 가냐?
왜 shift lock이 없어, 이거?
그니까, 어씨, 안 돼. 안 돼!
왔다.
야, 일단 올라가.
니 어딨어?
뛰, 그냥 올라가야 돼.
나 이거 탈래. 어, 탔다, 탔다, 탔다. <laughs>
어디 탔는데?
이거.
씨, 뭐야.
재밌는데? 어떻게, 얘 속도가 안 나! 어이, 다시 탈래. 이거.
야, 이거! 건물 속으로 들어가야 돼!
그래?
일단 여기에 좀
까!
들어가는데. 어떻게 들어가지?
들어가지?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?
T, 잠만.
야, 시야가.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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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란색, 들어왔다.
니 콧물 같다.
아, 뽀삐, 뽀삐. 씨.
<sighs>
야, 어딨냐, 니.
자, 일단은, 니가 처음 왔잖아. 한빈TV에.
예.
일단 Q&A 해볼게.
예. 예?
아, 잠깐만.
Q&A 빨리 해. 너 어딨냐?
뭐야! 아하하! 됐어.
응.
아, 이거, 거기, 그런 게 있어갖고. 근데 여기 체력 아예 안 되는 거 아니야?
체력 안 닿는데? 나 그거나 탈래. 으악!
야, 빨리 질문을 해.
질문? 뭐하지?
응. Q&A라며.
어, 네 나이 몇 살이야?
내 나이? 니랑 똑같잖아. 니 나이 공개 안 했음?
어, 알았어.
야, 만 나이로 해?
만 나이로 하세요.
아, 오케이. 그럼 9살 생일 지나면 참고로.
야, 내가 그거, 그 우정 테스트 한 거 봤음?
아, 나 그거 했어.
했어? 몇 개 나왔어?
나 그 문제 다 맞췄어.
안 맞췄어?
어, 나랑 취향 똑같아.
아, 이거 좀 생각해졌네? 야, 밖에 있어도 괜찮은데?
아, 이겼다.
야, 나 밖에 있었는데?
어?
들어오니까 체력이 반피 됐어. 아니, 중피 됐어.
어, 그래? 야, 질문 다른 거 없냐?
아, 좋은. 질문? 무슨 음식 좋아해?
무슨 음식 좋아하냐고?
응.
매운 거. 한식, 한식.
한식? 한식 뭐?
한식 제일 좋아하는 거 김치.
김치?
응.
아.
된장. 저기, 저기, 저기 가야 돼, 저기. 저 뒤에, 이거 건물 들어가면 안 돼.
그래? 그런데 나 단무지로 간다. 단무지 상품.
여기, 여기.
단무지. 너 못 찾겠지?
후! 나왔다. 뽀비, 뽀비, 뽀, 뽀.
이 나 못 찾지?
너 어디 있는데?
찾아봐.
스카이에서 블럭이 떨어진다. 이러면 저 안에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.
안에 있으면 죽는 거 아니야? 지금 뚜껑이.
뚜껑이 박살나고 있는데? 야, 여기 안 오는데? 내가 있는.
야, 나 피. 야, 나 피. 나.
야, 나 보임.
제발, 제발. 아, 나 죽었음.
나 안 죽었지. 아, 씨.
욕하지 마세요. 야, 이게 니네 부모님들 볼 거야.
애들이 나 막 죽여.
니네 부모님,
애들이 막 나 밀치.
니네 부모님 봐도 돼?
우리 부모님 저기 거실에 있어서 안 들림.
아, 나중에 네가 나온 영상이니까 확인하겠지.
뭔 소리야? 확인 안 함. 우리 엄마 유튜브를 안 봐서!
그래? 그래서, 어, 욕은 하지 마. 나 지금 어떤 애 머리 밟고 있어. 아, 어디가?
너,
2층 탑, 3층 탑이다, 3층 탑.
왜?
머리를 짓밟고 있어. 어! 단무지다! 하이, 단무지. 아, 속도가 잘못했지? 너만 놀아서 그렇지. 운전자.
어쩌라고.
아, 니가 왜 사냐? 짜증나네.
I'm Korean. 야, 미국 애들이 나한테 접근 안 해. 그래서 나 I'm Korean하고
야, 나 어딘지 찾아보셈.
너 어디인지 찾아보라고? 너 여기 있잖아.
응.
1, 2, 3 나 아니네.
나 그거 아님. 와, 재밌다. 숨바꼭질.
어딨냐?
나 여기 있음. 나 여기 있음, 여기 있음. 아,
뭐야?
어, 이거 또 레이싱. 나 1등, 나 1등. 나 탈 거야! 오케이, 나도 나 탈 거야! 아니,
야, 이거 한 게임 아니라고. 이거 쏘는 게임이라고.
나도 태워줘. 우, 우, 아, 제발, 아,
일단 여기 있어.
음, 어, 제발요. 오케이! <laughs> 재밌다.
왜 저래?
앞으로 가봐. 막혔어? 막혔어? 오케이, 오케이, 간다, 간다, 간다. 머리를 짓밟고. 안 보이지, 안 보이지, 안 보이지. 나 갈래.
오씨, 오, 잠깐만.
지붕으로 올라가고.
어, 어, 잠깐만, 아니.
다시.
아니! 아, 나 지금.
아니, 방금 내가 뭘 봤지?
나 지금 발 다 부러지고 난리 났어.
니 내 코앞에서 죽었음.
어, 나 안 죽음.
안 죽었음?
부활함.
나, I'm good.
뭔지 모르겠지만 부활.
아, 진짜, 진짜, 진짜. 음, 소프트가 없는 확률이 성공.
근데 대신 나 팔다리가 부러짐.
아, 뉴비 머리 밟고.
어, 너 얘다. 얘. 나 밑에 점프하고 있는 애. 12점. 날라간다.
아, 숨어볼 테니까 찾아보세요.
응? 아니, 이거 그런 게임 아니라. 아, 저기 있네, 바보.
회오리! 오케이.
오케이, 살았다. 나 왜 죽은 걸로 나오냐?
야, 나 찾아봐라.
싫어.
찾아봐.
너 어디 있는데?
아, 좀 누워있어야겠다. 누워서 해야.
이거 왜 맵 안 사라짐? 어?
잠깐만.
기념공원? 아니, 일단 저 위에 올라가야 될 것 같은. <laughs> 일단 여기 와야 됨.
무슨 일 있었나? 망고야. 망고가 왔어.
망고!
빨리 꾸며.
망고!
왜 이래.
아씨.
망고야.
나 진짜 찐으로 욕할 뻔했다.
왜 욕해?
나 살려줘, 진짜. 점프하고 있어야 돼. 애들이.
어, 뭐야. 시작하고 있었네, 게임. 나 나무 위로 올라간다.
야, 나무에 안 돼. 여기로 올라오세요.
I'm 쌍남자. 어, 거기? 오케이. 망고야! 망고야! 내 머리를 짓밟았어.
어, 야. 이게 뭐지? 크라운?
영어 못하냐?
할 수는 있는데 이런 건 못함.
나도 모름. 아! 어, 나 낙사했음.
아, 낙삼?
어. 낙하 데미지도 받는 거임?
이거 뭐임? 맞아, 맞아. 어떤 보라 색깔들이 막 옴.
어, 그니까. 보라색 총알에 맞아서 죽었음. 나 숨어볼게.
아씨.
찾아봐.
아, 나도 낙사해서 죽음.
어, 제발. 제발.
진정해.
제발.
어, 저기 있다.
나?
뉴비의 손가락이 보였어.
내가 뭐였다고?
뉴비의 손가락이 보였는데 어디 갔냐?
찾아봐.
참고로 나 지금 거기 태초임. 그 맵 아님.
나 태토임? 나 보이겠네. 어. 아, 난 네가 보임.
어, 그래? 어, 나도 네가 보임.
난 안 보임. 아, 누구세요?
저요.
누구세요?
저요.
나 얜데?
보세요.
나 얜데? 나 얜데? 아! 나 베이컨인데, 얘.
아닌데?
내 부계정임.
너 이름 내가 다 외웠는데.
이거 내 부계정임. 진짜로.
뭔 소리? 그럼 너 지금 두 개 하고 있다는 거임?
어? 어, 주의하고 있음.
왜 하나는 안 움직임? 하나 움직여보셈.
내가 지금 움직이고 있잖아.
아니, 여기에 얘, 너 본캐.
어? 됐지?
너 얘 베이컨 움직여.
됐지?
야, 베이컨 멈춰봐.
멈추라고?
어, 안 멈췄어.
<laughs> 아, 까비.
해.
잠깐만.
저 위에 어떻게
아, 새우볶음밥 맛있겠다. 아, 배고파.
아, 여기 계단이 있네.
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아니, 손 핥지 말고. <coughs> 여기 유튜브에 망고 사진 올려놔야겠다. 지금 망고가 어떠냐면, 다시 들어왔어.
그러면
어. 또 숨어볼까?
쓰나미, 얘 이거 숨으면 죽는 쓰나미임.
난 아까 나갔다 들어와갖고. 야, 나 숨어본다. 나 숨는다. 으차.
죽이려고 간 거야.
나 숨었어.
난 너 안 보임. 나 지금 맵에 있음.
아, 찾아봐.
아이, 따뜻한 밤 위에 또 있는.
야, 녹화 시간이 13분이 됐는데? 야! 자, 여러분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
아,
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
잼. 뭐야, 진짜 개쩔네.
모두,
야, 진짜로 끄자?
응, 나 끊음. 그럼 모두,
아니,
모두,
아니, 진짜로, 아니.
그럼 모두,
바이.
바이.